네, 그리고요. 아까 질문을 하신 게 자궁근종의 음식에 관련해서 또 질문을 하셨습니다. 그렇죠? 그 다음 운동 같은 것도 질문을 하셨는데, 음식이 특별히 자궁근종에 아주 큰 영향을 주는 건 아닙니다. 그렇지만은 뭐 어떤 게 해롭다 이렇게 논문이 나온 게 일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밑에 그림도 나중에 넣어줄 거니까요. 좀 보시고요. 자궁근종의 나쁜 음식 이렇게 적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커피가 있죠? 커피, 새우가 있네요. 술이 있는데, 카페인, 콜레스테롤, 술 이런 걸 많이 먹은 여성이 500명을 조사했는데 제 얼굴이 좀 나왔어요. 그렇지 않은 여성에 비해서 근종을 크게 하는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이 현저하게 많이 분비됐다. 이런 논문이 한 편 나왔어요. 그러니까 구태여 뭐 나쁘다는 거 드실 필요는 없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담배 연기도 이제 안 좋다 그러고요. 이 콜라도 카페인 있으니까 생리통 심하게 할 수가 있어서 피하시고, 이 달맞이꽃 종자유는 생리통이 없는 분들, 아니 근종이 없는 분들은 괜찮아요. 근데 있는 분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이 석류를 먹으면은 근종을 크게 하는 에스트로겐이 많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근종 있는 환자분들이 석류를 먹고 저희 안에 와서 출혈이 심해졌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좀 피하시는 게 좋겠죠. 잘 안 보이네. 그 다음에 굴이나 조개 같은 거는 이제 예전에 논문 보니까 카드뮴이 많이 있어서 그게 이제 쥐 실험에서 자궁을 크게 했대요. 그러니까 구태여 뭐 일부러 많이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좋은 음식은, 근종에 좋은 음식은, 제가 근종 22년 진료하면서 쭉 경험한 거는 근종 환자분들이 출혈이 심하고 영양 부족이 심해요. 그래서 또 굉장히 평소에 피로를 많이 느낍니다. 영양 섭취를 잘 하셔야 되기 때문에, 인터넷에 보면은 인터넷을 점령한 게 의사의 지식인 답변이겠습니까? 아니면은 그 블로그 카페 다 마찬가지예요. 대행업체 직원의 답변이겠습니까? 저는 이제 제가 볼 때는 아쉽게도 좀 아닌 것 같아요. 여기저기서 모자이크 해가지고 사실과는 정반대 내용을 너무 많이 예쁜 그림과 함께 퍼뜨리신 게 아닌가 싶어요. 자, 보세요. 한국 사람의 50%가 이제 태음인인데, 태음인은 소고기가 아주 보약이에요. 소고기 되게 좋아요. 근종이 있는 분들 중에 태음인은 소고기를 많이 먹어서 체력을 보강해야 된다, 이거죠. 그 다음에 생선 먹어도 근종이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태음인들의 좋은 게 미역국이 있는데 거기다 소고기까지 넣어서 먹으면 또 체력 보강에도 좋고 자궁근종에도 좋다, 이거죠. 그 다음에 두부, 이거 콩에 대해 할 얘기가 제가 좀 있는데, 오늘 좀 자세히 할게요. 저희 사무장이 제 자세히 얘기하는 거 싫어합니다. 너무 길다고 짧게 하라는데 그래서 오늘 자세히 하겠습니다. 이 두부에 에스트로겐, 식물성 에스트로겐 콩이 들어있다고 이걸 먹으면 안 된다는 분이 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. 생물학적 반응 또는 생물학적 가용성 뭐 그래가지고 이 콩을 먹었을 때, 두부를 먹었을 때 몸에서 에스트로겐이 많이 분비되고 그거로 인해서 근종이 커지는지 출혈이 심해지는지 이걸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콩이나 두부를 먹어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. 그 다음에 깻잎 생선전. 이 깻잎은 야채 중에 철분이 제일 많아요. 그러니까 빈혈이 있는 근종 환자분들은 깻잎이 아주 좋다 이거예요. 거기다가 칼슘하고 인이 2대1로 배합되기 때문에 뼈 관절에 아주 좋겠죠. 그러니까 여러모로 여성들한테 좋아요. 그 다음에 선짓국, 순댓국. 선짓국 일부러 먹으라 그러는 겁니다. 출산 후에도 먹지만 근종 환자분들, 출혈만 일으킨 분들 가끔 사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매일은 못 먹겠죠, 물려서. 그러니까 여기 보면 주변에 맛있는 거 반찬이랑 같이 드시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마음 자세. 근종 있는 분들 되게 짜증 많이 내고 화 많이 내고 그렇거든요. 그렇게 되기가 쉬워요. 원래는 착하지만은. 자, 여기 뼈다귀 하나 있죠? 그 다음에 뼛속까지 행복하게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음악 같은 거 듣고 화내고 그러면 안 돼요. 화낼 때마다 근종이 커지고 출혈이 더 심각해지고 근종의 숫자가 늘어난다. 논문까지 나왔습니다. 알았죠? 그 다음에 생리 중에 금기사항. 이거는 이제 주로 출혈이 많은 근종 환자분들이 피해야 될 것들입니다. 화내지 마세요. 아까 얘기했어요. 무거운 거 들지 마세요. 에어로빅 같은 거 하다 하혈 펑펑 쏟아 수영 찬물에 들어가지 마시고 대청소하지 마시고 등산 갔다가 산에서 하혈 펑펑 하면 헬기로 SOS에서 오실 건가요? 술 아까 나왔죠? 술 해롭습니다. 알코올. 그 다음에 변비가 있는 경우에는 바나나를 먹거나 곶감을 먹어서 변비가 더 심해지면은 이 대장 큰 창자에서 근종을 크게 하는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을 재흡수한다는 그 내과 원장님의 그 칼럼을 제가 봤습니다. 그 구태여 뭐 많이 드실 필요 없겠죠. 네, 여기까지 우선 간단히 설명드리고요. 예, 끊어가겠습니다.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? 한약 치료를 받아보시고 생활을 개선할 것을 권해드립니다. 생활 개선이라든지 한약 치료라든지 요거는 이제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.